인기, 저기 어디 갔지? 여기였나? 야, 이때는 있어야 된다. 아니, 왜 없어? 왜 없음? 왜 없음? 그러니까 피파 문제 있다니까? <laughs> 그럼 일단 앤토니 보고 한번 뽑아볼까? 나 앤토니 뽑고 싶거든? 나 지금 32FB 있음. 나 앤토니 뽑아볼게. 앤토니 여기서 나오잖아. 나 친구에서 알았거든? 여기서 앤토니 나오기 해서? 오케이, go 한번 해볼게. 한번 go. 왜? 형, 왜, why, why, why. 오케이. 하나, 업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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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야, 바르사는 좀 아니지 않냐? 야, 바르사는 좀 아니지 않냐? 아. 이거는 좀 문제 있는데? 토트넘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토트넘 좋고. 첼시! 첼시 좋지, 첼시 좋지. 근데 누구인지 모르겠고, 얘도 모르겠고, 스페인. 어! 어! 어, 뭐야! 어! 뭐야! 이거야? 야, 이거임? 이거임? 야, 이거임? 이거 아니야? 이거 아니야? 그 안토니 그거 이거 아니야? 이거 아니야? 야, 이거 이 안토니 아니었냐? 이거 맞음? 잠깐만, 나 물어볼게, 잠깐만. 나 물어볼게. 와, 미친. 이거 맞냐? 맞는 것 같은데? 와, 내가 뽑았다고, 이거를? 잠깐만. 물어봄. 아니, 전화를 안 받아. 왜? 아, 이거 뽑았다고, 내가? 이거 맞아? 야, 유타야, 이거 맞아? 왜? 이거 맞나? 걔가 이거 맞다고 했는데? 분명히? 내 생각에. 아, 현지 하려고 하는데, 잠깐만, 가격이 안 나와서. 그거 할 거야, 잠깐만.
브라질, 에다가 맨유? 잠깐만, 지금 보는 중이야. 이거야? 판매. 어? 맞아? 잠깐만. 에이! 잠깐만, 잠깐만. 좀, 씨발. 할라 마드리드. 나이스! 술! 술! 존나 좋아! 형이 뭐 구해줄게. 그, 뭐지, 아이스피드.